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블랙카우입니다. 네, 이번 주부터 말랑카우와 번갈아 가면서 오늘의 코인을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네, 8월에 소개해드릴 오늘의 코인 주제는 VR, AR 플랫폼입니다. 그리고 오늘 소개해드릴 코인은 VR 플랫폼 중에서 과거 복셀이라 불렸지만 레볼루션 VR로 rebranding한 RVR입니다. 네, 이 레볼루션 VR은 누구나 손쉽게 VR 게임이나 컨텐츠를 만들고 유저들이 만든 이 VR 컨텐츠를 타 유저들과 공유하고 판매할 수 있도록 개발되고 있는 voxelless 플랫폼과 언리얼 엔진 4를 사용해서 개발하고 있는 VR 기반 battle royale FPS 게임 엑스트랙션 로얄, 그리고 VR 기반 스트리밍 네트워크인 레볼루션 VR 스트리밍 네트워크를 개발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모든 VR 마켓을 통합하는 플랫폼을 개발 중이며 이 공용화폐로서 바로 이 RVR이 사용되게 됩니다. 자, 이 RVR 코인이 무슨 코인인지는 알겠는데 그래서 ICO 금액이 얼마였을까요? 이 RVR 코인은 ICO 가격을 알려주는 ICO 드롭스나 ICO 벤치 같은 사이트에 정보가 없었습니다. 혹시 오래전부터 코인을 하던 그런 분들이 커뮤니티에 남긴 글이 있지 않을까 싶어서 찾아봤지만 ICO 가격이 4,000원이다 이런 찌라시만 돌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결국 찾다 보니까 15년도 해외 기사에서 과거의 복셀로서 ICO를 진행했던 내용을 찾을 수 있었습니다. 첫 ICO 가격은 0.34달러였고 그리고 추후에 0.45달러까지 판매를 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자세한 기사 내용은 영상 댓글에 링크를 남겨드릴 테니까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첫 상장 후에 VR에 대한 기대 심리가 반영돼서 한 4,000원까지 올라간 걸 보고서 ICO 가격으로 부풀려져서 그렇게 찌라시가 돌았던 것 같습니다. 네, 플로닉스 거래소에서 상장 폐지 후에 가격이 50원까지 떨어졌고 그 뒤에 쭉 횡보를 했지만 작년 12월 rebranding 바로 전에 한 1,000원 정도까지 갔었습니다. 그리고 rebranding 후에 다시 하락장을 만나서 쭉 내려온 뒤로는 현재 0.031달러, 그러니까 원화로는 35원 정도에 머물러 있습니다. 이런 큰 등락 때문에 커뮤니티에서 scam설이 돌았던 RVR 코인, 개발은 하고 있나 궁금하실 겁니다. 로드맵을 한번 살펴보시면은 이번 3분기에는 VR 스트리밍 네트워크의 테스트 단계를 진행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VR 게임 엑스트랙션 로얄을 꾸준히 개발하는 중인데 이 게임에서 이기면은 RVR 코인을 지급한다고 합니다. 또한 RVR 코인 업그레이드를 발표하고 코인 로드맵을 업데이트한다고 합니다.
4분기에는 처음으로 엑스트랙션 로얄의 베타 테스트를 진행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드디어 RVR 투자자를 모집하기 위한 마케팅을 시작한다고 합니다. 이 RVR 팀은 개발은 참 열심히 하는데 커뮤니티를 통한 소통도 별로 없고 최근에는 트위터에도 글을 잘 안 올리는 등 마케팅이 너무하다 싶을 정도로 없어서 많은 RVR 투자자들이 떠나지 않았나 싶습니다. 그리고 꼭 로드맵대로 4분기에는 마케팅을 해서 그렇게 노력을 해줬으면 좋겠습니다. 이 RVR 팀에서 개발한 복셀러스 플랫폼에 대한 그런 이해를 돕고자 다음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이런 식으로 복셀러스 플랫폼을 이용해서 컨텐츠를 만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제작에 필요한 각종 아이템들은 이 오른쪽에 보시는 것처럼 복셀러스 마켓에 접속하셔서 무료 또는 유료로 구매하실 수 있으며, 유료 아이템을 구입할 때 달러를 사용하시거나 아니면 RVR 코인을 이용해서 구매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RVR 팀에서 열심히 개발 중인 VR 게임 엑스트랙션 로얄입니다. 공식 홈페이지에서 공개한 개발 영상을 보시죠.
Fighting and playing around. So let me show you what we've built so far. So let me hit play. And yeah, I mean, this is actually good. You know, very gestures. We're huge believers in gesture-based systems.
이 게임은 현재 전 세계적으로 가장 많이 하는 배틀로얄 게임입니다.
Are awesome in VR. Of course, they're very natural in VR. You can actually throw things around, actually miss throwing that MK.
국내에서 유명한 배틀그라운드와 아주 흡사하지만 VR이라는 점이 다르네요.
I nail it later. <laughs> You can do dances and yeah, those sort of things are really, really cool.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게임에서 이기면은 RVR 코인도 지급한다고 하니까 더욱 기대가 됩니다.
Yeah, I mean, a lot of progress. I wanted to show you everything working together.
4분기에는 베타 테스트를 위한 테스터도 모집한다고 하니까 한번 관심 있는 분들은 신청하시면은 좋겠네요.
I promise you this. And yes, it took a lot of time because VR experience needs to be done right. If it doesn't feel right, you take your helmet off and it's game over.
근데 보시면은 <laughs>
That's what we're trying to avoid at all times. We're looking for these 15 to 20 minute, playing sessions each match, and it needs to feel
좀 많이 조잡하긴 하네요. 아직은 이대로 게임을 출시하면은 아무래도 좀 배틀그라운드 같은 게임에 밀리지 않을까 싶습니다.
really well. And I think we are doing a great job. We are going to have a few announcements.
잘 보셨나요? 이 베타 테스트 신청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릴게요. 이 하단에 보이시는 이 공식 사이트를 들어가신 다음에 네, 들어오셨으면은 밑으로 쭉 내리시면은 나오는 이 페이지, 네, 이 페이지에 각 항목들을 채워주시고 밑에 send를 누르시면 신청이 완료됩니다. 참, VR 게임이다 보니까 VR 장비가 있어야 된다는 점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런 앞서 보신 것들을 개발하고 있는 RVR 팀의 주요 인물들을 살펴보자면은 CEO인 마틴 레페토는 20년간 전자상거래 플랫폼, 웹 개발, 모바일 어플리케이션, 비디오 게임 등 많은 것들을 개발했고 마이너 스튜디오스사의 CEO로 있었습니다. 네, 그리고 2014년에 복셀러스를 설립해서 15년에 VR에 데뷔하게 됩니다. 그리고 COO인 맥시모 레디스는 14년간 게임 소프트웨어를 개발했고 마틴과 같이 마이너 스튜디오스사의 CEO로 있었습니다. 그리고 현재 복셀러스 팀에서 업무를 관리하고 회사의 설계 및 업무 총괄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하시마이너. 네, 하시마이너는 CEO 겸 공동 창립자였는데 현재 홈페이지에는 투자자로만 나와 있네요. 이분은 참 대단한 분인데 최초로 소비자 가전제품 미디어를 개발한 시넷 네트워크스를 설립해서 나스닥 100 기업으로 이끌었습니다. 그리고 1997년 시넷에서 분사한 소프트웨어 회사를 3년 만에 시총 1조짜리 회사로 만들기도 한 업계의 마이더스의 손으로 유명합니다. 그리고 2005년에는 오픈DNS 및 구글 보이스를 비롯한 그런 일련의 성공적인 기술 벤처기업을 설립하고 후원하셨습니다. 그리고 2013년에는 전 세계에서 돈이 사용되는 방식을 변화시키는 uphold.com을 설립하였고, 마지막으로 클라우드 기반 비디오 서비스를 새로운 블록체인에서 실행되는 분산 비디오 인코딩, 저장, 콘텐츠 배포 시스템인 비디오 코인을 출시했습니다. 네, 시간 여건상 여기서 소개하지는 않지만 다른 개발자분들도 관련 경력을 가진 분들로 구성되어 있었습니다. 네, 그리고 이런 빵빵한 RVR 팀의 파트너사를 보시면은 먼저 오큘러스 VR, 그리고 삼성 기어 VR, 구글의 데이드림이 있는데 이 오큘러스 공식 홈페이지에서 검색을 해보시면 복셀러스 플랫폼이 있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삼성과 구글은 인터뷰 때 협력사라고 밝힌 적은 있지만 공식적인 그런 기사는 발견되지 못했습니다.
추가로 하시 마이너가 투자한 이 비디오 코인이 파트너라고 RVR 팀에서 직접 밝혔습니다. 다음은 이 RVR의 장점에 대해서 한번 보실게요. 네, 첫 번째, 이 부분은 다들 공감하실 겁니다. VR 자체의 잠재력이 높고 개발 중인 그런 게임이나 플랫폼을 보시면은 RVR 팀이 기술력은 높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꾸준하게 플랫폼이나 게임을 개발 중인 걸 보면 이 결과물도 나오는 중인데 그에 비해서는 가격이 매우 싼 편이죠. 이 주관적인 생각이 아니라 RVR의 과거 차트를 보시면은 현재는 매우 낮은 편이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이미 RVR을 보유하신 분들은 이게 단점이 될 수 있지만 그런 새로운 투자자들 입장에서는 예전 가격보다 매우 낮고 ICO 가격보다 낮다는 건 큰 메리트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세 번째, 4분기에는 그동안 개발한 Extraction Royale 베타 테스트에 참여한 분들을 영상이나 이런 걸 통해서 이렇게 간접적으로 경험해 볼 수 있고, 마케팅을 전혀 안 했던 RVR 팀이 위기의식을 느꼈는지 모르겠지만 마케팅을 시작하겠다고 합니다. 슬슬 이 VR 스트리밍 네트워크라든가 아니면은 VR 게임의 개발 진척에 따라서 출시했을 때를 대비해서 어느 정도 신경을 쓰는 듯한 그런 느낌입니다. 네, 장점을 살펴봤으니까 이번엔 단점을 한번 짚어보자면, 첫 번째, 코인 가격에 가장 큰 영향을 주는 협력사 공개라든가 아니면은 코인번 등의 그런 큰 이벤트가 없습니다. 과거 네오 같은 경우도 rebranding을 통해서 엄청난 가격 상승을 성공했는데 RVR 같은 경우는 rebranding으로 1,000원을 갔다기보다는 기대 심리와 함께 비트 가격이 엄청 그때 2,500만 원까지 올라가서 그래서 덩달아 상승한 그런 느낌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 상장된 거래소가 별로 없고 거래량 자체가 엄청 낮아서 이 상승장에서 투자자들이 구매 심리를 기대하기 좀 힘들 것 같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요새 meetup에서 모두들 강조하는 게 커뮤니티인데 그만큼 커뮤니티가 직접적으로 코인 가격에 끼치는 영향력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근데 이 RVR 팀이 운영하는 디스코드나 아니면 텔레그램 같은 그런 것들은 이 관리자가 관리를 하고 있는지조차 의심이 들 정도입니다. 그리고 마케팅도 전무하다 싶지만 이 4분기 때는 마케팅에 노력을 기울인다고 하니까 이 부분은 아무래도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이런 RVR을 어디서 거래할 수 있는지 살펴보면 업비트, 비트렉스, 라이트비트, 코인 익스체인지 이렇게 총 4곳에 상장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볼륨을 보시면은 업비트, 비트렉스에 54%, 45% 이렇게 두 군데서만 거래 중이라고 보셔도 무방할 정도네요.
자, 이렇게 최초의 VR 코인인 RVR에 대해서 살펴봤습니다. 오래된 코인이지만 인기가 사그라든 코인이라 생각보다 기사도 많지 않고 그리고 진위 여부를 체크하는 것도 쉽지 않았던 것 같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더욱 알찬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댓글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